나가서 달려가면 되겠지? 자전거 타. 바로 앞이긴 한데 그리고 그냥 자전거 타는 게 훨씬 빠르니까. 오케이. 들어가서 안녕. 갤럭시 장비 안내데스크입니다. 우주에너지 자유롭게 쓸 수 있다면 어떻게 살 것 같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그 우주 에너지라는 걸 어떻게 들고 올 건데? 어허, 그렇구나. 분명히 여기 중에 한참 어린이가 크면 동료시켜줄게. 아유, 됐어. 이거 따고 들어가면 되죠? 오케이. 바로 옆에서 문 따고 들어가는데 아무도 뭐라고 안 하죠? 와우. 와우. 안녕. 아, 잠깐 2대2 하고 싶었는데. 아. 아직 숨어 들어온 트레이너. 하지만 너는 너의 화려한 돌진도 여기까지다. 짠. 안돼. 갤럭시는 정물에비가 승부를 걸었다. 골뱃. 아, 골뱃. 짜증나. 파동용사. 그냥 이 러스터 캐논 한방 날릴게요. 아, 맞다. 포켓몬 세트 한번 들리고 올 걸 그랬나? 네, 일단은 그냥 진행할게요. 러스터, 아니, 그 강철 타입이기 때문에 그냥 보통일 거예요. 하지만 급소에 맞았다. 아싸! 어딜 때렸는지 모르겠지만. 경험치. 골뱃 교체. 여기서는 렌트라로 바꿔야 돼요. 너무 질질 끄면은 또 그거 하기 때문에. 질질 끈, 예? 어쨌든, 예. 처음에 이제 막 바꾸면은 그거, 제가 이상한 빛 써가지고 막 혼란스럽게 하기 때문에 그냥 처음에는 그냥 갖고 있는 기술로 쓰러뜨리고 다음에는 상성 효과로 그거 해서 잡으면 되는 거니까. 오케이, 때려잡고. 왜 돌진쌤이냐? 통당연하지. 니네들이 잘못한 거 내가 다 바로 잡겠다는데 뭐. 틀림없이 슬슬 피곤해졌을 거야. 그걸 쓰러뜨리는 것도 갤럭시단. 좀 피곤해졌긴 했는데 니네들 쓰러뜨리는 거에 대해서는 별로 그거 할 건 없어. 골뱃. 오케이. 파동용사. 발경이나 파동탄보다는 러스터 캐논이 더 데미지는 많이 들어갈 거예요. 찡, 퓨. 오케이. 저거 파삭 하는 건 효과음을 어떻게 내가 입으로 내야 할지는 모르겠는데 파르륵이라고 했어요. <gasps> 딸피가 남았어. 딸피가.
우와, 공격! 아. 오케이, 맞지 않았고, 파동. 오케이, 나이스. 아, 움찔했네. 아, 움찔했다. 비행독 다입, 안녕. 빠빠이. 오케이. 체력이 어차피 조금밖에 없었기 때문에. 1856. 레벨업. 50! 와우! 델빌. 파도, 아니, 용주의 후예로. 가자. 델빌을 내보냈다. 공파기. 항상 느끼는 거지만 게임에서 되게 빨리 파고 갔는데, 아니 게임이래. 애니메이션에서 빨리 팠는데 여긴 되게 느려. 내려가는 것도 올라오는 것도 그렇고. 찡. 오케이, 나이스. 땅 타입 기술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2배죠. 오케이. 염세이. 였다! 뭐야 그 기세. 전기, 아니 개드립 하려고 했다가 망했어요. 드래곤. 오케이, 영원시대 포켓몬상이랑 리포트가 써 읽어보시겠죠? 포켓몬상에서 훔칠 플레이트의 설명문 제일제. 탄생한 디아루가 우리에게도 시간을 부여하래요. 웃음을 웃고 있어도 눈물을 흘리고 있어도 같은 시간을 흘러간다. 그거는 디아루가 덕분이다. 파란 글자 부분은 보스와 만든 과학기계 계산으로 채운 글자입니다. 제2. 탄생한 펄기아 개 공간을 만들었다. 살아있어도 그렇지 않아도 같은 공간에 도달하는 그것은 펄기아의 덕분이다. 제가 원래대로 돌려놨다. 보통 야, 미안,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어쨌든 갤럭시단의 보스의 연구를 방해하게 놔두지 않겠다. 그래, 덤벼라. 아, 이거 더빙해야 돼. 나중에 더빙 컨텐츠 해야 되는데 목소리 바꾸는 걸 어떻게 해야 되냐? 폴리곤 2 안녕. 얘는 뭐냐? 노멀, 에스퍼 타입이냐? 노멀 타입이냐? 러스터 캐논. 특수 공격 올라가고. 파 나이스. 이번엔 타이밍 맞았나? 모르겠네. 맞았길 바라면서. 오케이. 파동탄. 찡 퓨. 오케이. 아싸, 나이스. 안녕. 효과 굉장했네. 노멀 타입이었구나 너. 오케이. 역시 였다. 동편과의 승부 이기지 못하였다. 형편없이 2016원. 2016원? 일부 노린 거니? 아니면 우선은 여기 있는 거 하나씩 타볼게요. 요거 타고 아이템. 초록조각. 그 조각들은 도대체 어디에 쓰는 거야? 검색을 해봐야 되나? 나중에 한번 검색해보도록 할게요. 매번 검색한다 해놓고 안 하는 게 대다수긴 한데. 현실은 한 가지 모든 것, 아, 이거네. 거기서 거기구나. 여기저기에 쓰여 있나봐요. 갤럭시단의 마음가짐이. 참 대단해. 이런 거 세뇌시키는 것도 일일이 힘들 텐데. 그리고 애들 모습이 대부분 똑같잖아요. 보통 저는 쫄쫄이 안 좋아하지 않냐? 쫄쫄이는 아닌가? 일단 대단해. 항상 옷도 같은 걸로 입는 거 보면은. 소리 나온다. 저장 한번. 와, 오케이. 됐어. 가자. 이쪽이다. 이쪽. 갤럭시단 이 녀석들 모여서 뭘 할 생각이지? 야, 부금 좀 바꿔주면 안 되냐? 갤럭시단 직원 다시 소개를 하지. 내가 태홍이다. 응? 나 이거 어디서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바로 군단, 아니, 우리들은 이 완전 세계에서 괴로워하면서 살아왔다. 이 세계에 사는 사람도 포켓몬도 불완전하기에 추하고 다투며 서로 상처를 입힌다. 나는 그것을 증오한다. 불완전하다는 사실을 전력으로 증오한다. 세계는 완전해야 한다. 세계는 변해야만 한다. 그렇다면 바꾸는 것은 누군가? 그것은 나, 태홍이면서 너희들 갤럭시단에게로 온다. 우리 갤럭시단은 신화를 조사하여 전설의 포켓몬을 잡았다. 그리고 우리 갤럭시단은 세계를 바꿀 에너지를, 꿈의 힘을 손에 넣은 것이다. 그렇다 제군! 내가 꿈에도 그리던 세계가 현실의 것이 된 것이다. 청화산에 가는 자, 이곳에 아지트에 남은 자, 각자 해야 할 일은 다르지만 그 마음은 하나다. 우리 갤럭시단에게 영광이 있으리! 후! 태웅이 최고! 조금 전 것이 갤럭시단 보스 태홍인가? 저보다 아직 27살이니 두렵군. 무섭군? 우습군? 몰라. 그보다 갤럭시단만을 위한 세계를 만든다고? 뭔가 머리가 어지러지는데. 새로운 세계란 뭐지? 불완전한 세계는 또 뭐고? 아무래도 좋아. 그것을 조사하는 것도 국제 멤버인 나 핸섬의 일이니까. 그럼 여기서 헤어진 걸로 할까? 아무쪼록 무리는 하지마. 네, 안녕히 가세요. 그리고 이제 가서 힐 좀 하고 옵시다.
잠깐, 야, 여기에서 이거 써지냐? 어딨니? 실버스프레이 말고. 동사 출력품 안되네. 여기서 던전 그걸로 해주면 안되나? 오케이, 강당을 지나서 다시 진행해보도록 할고요. 올라가서 여기에서 아마 힐, 아! 아. 삐냥을 발견했다. 오케이. 아, 바로 앞에 있었는데, 아. 그냥 진행할걸. 괜히 또 해가지고, 에헤이. 라라라란. 갤럭시단의 빌딩을 원하는 대로 견학하는 투어는 즐거웠나? 나름대로? 땅콩만 트레이너야. 너 갤럭시단에서도 유명해. 너를 쓰러뜨려 출세할 수 있다는 이야기다. 이야기다! 약간 더빙이 이상했어. 더 노력할게요, 여러분들. 스컹풍! 삐딱구리. 아하, 애매한 친구들만 나왔네. 하필. 내가 원하는 건 애들이 아니었네. 조금 아쉽게 됐지만 그래도 뭐 어떻게 하면 되겠죠. 하고 번개엄니로 스컹뿡, 그 다음에 얼음엄니, 물기, 화염방사. 아헤이, 애매한 것만 남아있네. 바꿀게요. 찌로크로. 아, 그러고 보니까 그래, 루카리오랑 토대부기 빼고는 애들이 레벨이 다 거기서 거기네. 아이고야. 번개엄니 야그작 씹어먹어. 나이스! 어서 레벨업. 놈씨 레벨업. 파괴강선 있으면 좋긴 한데 쓸모는 없어. 특히나 이런 스토리, 저는 스토리만 보고 끝내기 때문에 별로 그거 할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바꿨고, 바꾼 다음에 용족의 후예로 변경하고 제이반환으로 삐딱구리 먼저 쓰러뜨리도록 하겠습니다. 40렙 삐딱구리가 있긴 있는데, 아하, 아니다, 40렙 먼저 잡는 게 나았으려나? 좀 그 시기입니다만 어쨌든 그 잡고 오케이. 잡았으니까 경험치 받고. 진흙폭탄 범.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지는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들어갔네. 스컹풍. 뭐야, 스컹풍에 삐딱구리에 스컹풍이야? 취향이 그럴 수 있지. 제비만원 삐딱. 네, 삐딱구리한테 착항. 안녕냐. 안녕. 오케이, 급소 떨어뜨리고 잤다. 렌트라. 경험치. 공파고 공파에서 이동, 깜짝배기 빗나가고, 안개 제거. 오케이. 해피올 떨어뜨리고 깜짝. 나이스! 오케이. 감사합니다. 예. 오케이. 나옹마? 마지막 포켓몬이 남아있을 줄이야. 베어가르기, 그 다음에 인파이트. 뚝뚝뚝뚝뚝뚝. 오케이. 격투 타입이지 로칸튼이 있다고. 하. 너는 나를 너무 무시했어. 떨어뜨리고, 아니, 떨어뜨리고, 떨어지고, 떨어뜨리고. 아, 말이 안 나오네. 오케이, 레벨업. 나이스! 용재 후에도 레벨업 할 때가 됐네. 나에게도 원하는 대로 하게 해줘. 못 쓰러뜨렸다. 6240원, 둘이 합쳐서. 뭐야, 너 같은 아이는 어디에도 있는 포켓몬 꼬맹이 트레이너인 줄 알았는데. 갤럭시 다임 빌딩 같은 건 이제 어떻게든 상관없어. 왜냐면 모든 게 갤럭시 다임 것이 될 거니까. 그렇구나. 네, 무시하고 넘어가고요. 세 개 중에 하나인데, 일단 이거 먼저. 맞네? 아, 하나, 바로 골랐는데 바로 정답이었어. 아닌가? 일단 이거 타고. 이건 뭐냐? 아이템. PPX를 발견했다! 하긴 PPX도 좋은 아이템이니까. 아무것도 없고, 여기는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D. 아무것도 없어요. 바로 맞췄네. 다행히도. 아싸. 가자. 오케이. 바로 앞에 태웅이 있어요. 리포트하고. 오케이, 갑시다. 비행타입 구간은 건 없네요. 어쩔 수 없다. 그냥 가자. 저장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읽고, 태웅, 널 보러 왔다. 왔군. 조금 전 연설을 듣고 있었지.
그것은 거짓말이다. 물론 나는 새로운 세계를 만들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갤럭시단을 위해서가 아니야. 나는 나만을 위해서만 새로운 세계를 원한다. 그렇지 않으면 완전 세계는 있을 수 없어. 무엇보다 갤럭시단 녀석들은 하나같이 쓸모가 없는 불완전한 녀석들 뿐이니까. 와, 너무하네. 여기 온 이유를 알아. 엠라이트, 아그는 유쿠시. 세 마리의 포켓몬 때문이겠지. 이제 그 포켓몬들은 필요 없어. 네가 맡아주겠다면 처분할 수고는 덜어지겠지. 그것보다 너에겐 정말 질렸다. 애시당초 그 포켓몬들과 너는 관계가 없잖아. 근데 불쌍하다는 그 쓸데없는 감정 때문에 도로 오더니 어리석다. 마음이라는 불안전한 것이 느끼는 게 동정이나 상냥함. 그런 애매한 것에 끌려서 여기까지 온 것을 내가 후회하게 만들어주지. 갤럭시단 최종 보스, 최종판은 아닐 거예요. 그래도 갤럭시단 보스 태욱이 승부로 걸어왔다. 3마리. 보푸니 엔트라 펑. 와, 44레벨. 야, 이제 50레벨 애들도 나오겠다 슬슬. 번개엄니 냉동파치선. 스피드가 훨씬 빨라요 제가. 오케이. 빗낙! 오케이. 베어가르기. 악작! 오케이. 씹어주고 데미지. 아, 마비 좀 걸리지. 냉동펀치. 한 마리 정도 내 그냥 1대1로 싸워서 이기지. 아니네. 술 맞았네. 하필. 주먹이 맞으면 아프지, 그치. 용타입, 풀타입. 그래, 니가 나가자. 얼음왕이기 때문에 차라리 니가 나가는 게 나을 거야. 파동탄. 뭐야, 왜 니가 선이냐? 야, 레벨이 6이나 차이 나는데 니가 스피드가 더 빠르다고? 아니면은, 아우, 어쨌든. 오케이. 써드리고 2487. 돈크로우. 오씨. 와, 이럴 줄 몰랐네. 이제 돈크로우 나오고요. 예, 역시 악 비행이죠. 얼어없니? 악작! 얼어라! 30% 확률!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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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아, 거저의 장문열매. 얼음이 안되네. 회전불이. 저도 비행 타입이기 때문에 그렇게 막 큰 데미지를 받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오케이. 얼음니 악작. 그래서 데미지 쫙. 오케이, 갔다. 급소. 급소로 물리니까 아프지. 오케이. 갔고요. 784 경험치. 크로벳. 여기선 좀 밀리는데?
야, 일단은 기다려. 아니야, 네가 할 수 있을 거야. 쿠벳. 마지막 포켓몬이구나. 어렵니? 도갔니? 맹독 걸리면 아플 텐데 많이. 와, 그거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다고 믿지 않았었지. 근데 이겼다. 아씨, 겁나 아프네. 승리. 호우! 야, 근데 치약 하나도 안 썼다. 애매하게 남아서 계속 안 썼던 건가? 아마 그렇겠죠? 재밌다. 그리고 흥미진진해. 와, 16만 5천, 16만 560원. 과연 강하군. 그리고 그 힘의 근원은 포켓몬에 대한 애정인가? 아깝군. 그런 것들은 속임수다. 보이지 않는 것은 흔들리며 사라져버리는 것이다. 죽여버리면 죽어버리면 사라지는 것이지. 그래서 나는 모든 감정을 죽였다. 뭐 좋아. 너와 나는 서로 이해할 수 없겠지. 다만 혼자서 온 너의 강인함과 용기를 인정해서 이것을 주도록 하지. 마스터볼, 워호우! 감사. 그 마스터볼은 어떤 포켓몬이라도 잡을 수 있는 궁극의 몬스터볼. 그러나 나한테는 필요 없다. 너희 트레이너처럼 포켓몬을 탓하는 하지 않는다. 다른 캐릭터단 같이 포켓몬을 도구로 삼지도 않아. 나는 포켓몬의 힘을 내 자신의 힘으로 만든다. 호수의 포켓몬들을 도와줄 거면 이 앞에 버피펜을 타도록 해. 그럼 나는 형광산으로 향하겠다. 정상에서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내야 하니까 말이야. 와우, 설명 중 감사.